히트! 나이스! 히트! 왔어요, 왔어요, 여러분. 왔어, 왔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사람 피할 수 있는 곳으로 해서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어, 휘둘러 보겠습니다. 노멀 넣었으니까 shallow권에 shallow를 한번 여볼게요. 이제 조류가 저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던져봅시다. 오케이, 발이 정확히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에기를 한번 바꿔보자. 또 믿음의 블루포션, 어, 저번에 어, 잡았던 에기죠. 이걸로 한번 던져볼게요. 와, 역시 비거리는 기수에기입니다. 기수에기.
아리가또.
히트! 자, 히트, 여러분. 히트. 와, 와, 히트. 어? 아하. 빠져없어, 빠져버려. 아하. 아쉽네. 와, 애기 씹힌 거 봐, 여러분. 와, 사이즈가 좋았는데, 아, 아쉽네요. 아이고, 사이즈 좋았는데 완전히 씹혔는데. 에이, 다시 오겠죠. 어쩔 수 있습니까? 떨군 거. 에이. 한숨만 나온다, 한숨만 나와 진짜. 아, 그걸 놓치다니. 한 번 더 챔질 했었어야 되는데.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해요. 아유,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도 김밥 먹고, 아, 오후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큰 거 하나 놓쳐가지고 지금 통가질이 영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김밥 먹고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한숨만 나온다, 한숨만 나와. 히트! 나이스! 히트!
히트. 여러분 히트했습니다. 오, 와, 힘드네, 힘들어. 자, 내려갈게요. 조심히 내려갈게요. 랜딩 해야 되니까. 하, 으차. 아, 살 걸렸네. 아, 자, 나이스 여러분. 자, 잡았습니다. 아휴. 여러분 잡았습니다. 아, 힘드네, 힘들어. 아까 한 마리 놓쳤는데, 아, 기수 에기로 따라오더니 바로 사정없이 가져가네요. 바로 앞에까지 한 삼 미터까지 쫓아왔거든요. 아, 바로 훅 가져가서 탁 안 차가지고 바로 후킹했습니다, 여러분. 자, 무게 한번 재볼게요. 아, 아이고, 드디어 나와주는구나. 그래도 조금 보람이 있구나. 아, 보이신가요? 아, 키로 살짝 안 넘네요. 아, 구백칠십오 그램. 아, 키로 살짝 안 됩니다, 여러분. 아, 그래도 손맛, 여러분. 야, 오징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 녀석아 왜 이제 나와졌냐? 야! 아이고, 그래도 여러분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바로 이런 짜릿함 때문에 무늬 오징어를 놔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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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어? 와, 바로 히트 왔는데. 잠깐만요. 입질 계속 있어요. 하, 자, 한 마리 더 잡고 하자. 기분 좋게. 역시 기수인가? 오늘 기수의 입질을 다 봤네요.
아, 바람 없으니까 진짜 살만하겠네 이제. 오전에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진짜. 이놈으로 잡았습니다 여러분. 기수 이 색깔로 참고하세요. 에이, 손 뭐냐. 일단은 오늘 아이자 피싱, 어, 아이자 피싱 대표님이 어, 사절대 에깅대를 보내주셨거든요. 오늘 그 로드로 한번 사용 좀 한번 해볼게요. 어떤가. 사절대인데 이 에깅대로 한번 어, 바꿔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디티 칠팔사 엠대입니다. 어, 어, 중량은 한 백오 그램 정도 되고요. 어, 이게 마음에 든 게 휴대성이 좀 좋거든요. 사절대 가지고 어, 뭐 우리 캐리어 여행 갈 때 뭐 제주도 에깅 하시는 분 뭐 캐리어에도 어, 놓을 수가 있어요. 파워는 미디움대고 어, regular fast 타입이거든요, 액션이. 어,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일단 한번 계속 던져 볼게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가벼운데 액션이 어떻게 나올지가 가장 궁금하고 이 액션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팁 그립도 상당히 어, 짧아 가지고 어, 액션을 줄 때도 어, 불편하지 않습니다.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들고 다니면서 좀 낚싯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좋은지 안 좋은지. 지금 이쪽에 수중여가 있고 여기 지금 통발이 있는데 통발 쪽에도 몰이 피어나고 어, 수중여가 있기 때문에 이쪽 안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몇 번 던져보고 어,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가자!
왔어요, 왔어요, 여러분. 왔어, 왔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저기 왔어, 왔어. 와, 역시나 왔습니다, 여러분. 봤죠? 와, 첫 캐스팅이 바로. 와, 포인트 옮기자마자. 와, 여러분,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야, 역시나 통발 근처에 몰이 피어나서 그쪽으로 던졌는데, 아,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여러분. 이것만 건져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한 두 번만 치고 갈라 그랬는데, 야, 어이야, 이리 와노라. <laughs> 여러분, 두 마리. 아, 딱 첫 캐스팅에 자리 옮기자마자, 아, 바로 입질 들어왔습니다. 자, 통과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